어제 제가 사는 집 주변을 둘러보다가 아주 신기한 장면을 발견했습니다. 자, 철책 담장인데요. 나무가 쇠를 먹었습니다. 보십시오. 철책 담장이 있는데 나무가 쇠를 먹어서 몸속으로 집어넣었습니다. 신기하죠? 저 뒤에 보면은 이 나무 윗둥치가 잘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관리하시는 분이 이 나무를 베어서 없애려고 했는데 이 나무가 쇠를 먹고 쇠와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박혀있기 때문에 이 나무를 잘라낼 수가 없는 겁니다. 이 나무는 이 자기를 괴롭히는 철책 담장을 피하지 않고 잘 받아들여서 자기 몸속에 집어넣어서 하나가 됐죠. 그래서 이 나무를 잘라내는 그 과정에서 오히려 이 철책 담장 때문에 이 나무는 살아남게 되었습니다. 예, 너무 신기하죠? 이 나무의 몸통을 완전히 예, 이 예, 철망이 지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몸속에까지 완전히 들어가게 되었을까요? 너무 신기한 장면입니다. 이쪽 편에 보니까 자, 위쪽에도 쇠가 완전히 나무 속에 완전히 박혀 있습니다. 이 연약한 생명나무가 이 쇠로 된 담장을 몸속으로 다 아, 집어넣어서 이 나무는 아래가 잘렸는데 몸속에 박혀 있어 가지고 요, 요 부분만 <laughs> 남아 있는데 가지가 저렇게 파랗게 남아 있습니다. 이 나무도 요 부분만 남아 있죠. 왜냐하면 이 쇠와 완전히 하나가 됐기 때문에 이 자르는 분이 다 자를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남겨뒀어요. 자, 이 나무도 여기까지만 자르고 밑에 부분은 잘라낼 수가 없는 겁니다. 이렇게 박혀 있어 가지고. 아, 너무 신기하죠? 예, 이걸 아시는 분이 제대로 안다면, 나무에 대해서 잘 안다면, 예, 이 나무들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이렇게 홍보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 나무 뿌리 보십시오.
예, 뿌리하고 아, 이 예, 철하고 완전히 박혀가지고 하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도 여기까지 밖에 못 자른 거예요. 아마 싹이 날 것 같아요. 이 나무는 예, 썩어서 죽었는데 몸속에 이 쇠가 통과하고 있는 것이 그대로 다 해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아주 신기한 모습입니다. 예, 저희도 인생을 살면서 우리 삶에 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을 이렇게 받아들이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